김밥 선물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와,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얘가 약간 무다, 무. 이렇게 먹는 거겠죠? 주먹밥처럼? 와, 이거 진짜 쌈밥 먹는 기분이다. 김밥에 빠질 수 없는 라면까지. 나 뭔가 소풍 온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제가 오늘 어마어마한 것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김밥 선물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여기는 영미화 김밥이라는 곳인데요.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와, 저거는 완전 나를 위한 거다 라고 생각해서 예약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바로 개봉식 들어갑니다. 오, 벌써 김밥 냄새 너무 좋아. 와, 대박. 와, 총 1, 2, 3, 4, 5, 6, 7, 7종의 김밥이 있고요. 다 엄청 화려해요. 여기 끝에서부터 먹어봐야지. 얘는 뭐 나물 같은 게 되게 들었는데 제가 기름밥 이름을 모르겠네요. 먹으면서 한번 추측해보는 걸로. 뭐지 이건? 되게 식감이 꼬독꼬독 하면서 탱글탱글한 나물이 들어있는데 모르겠어요.
맛은 어때요?
간장 양념한 그런 나물에다가 한 거라서 간장 비빔밥? 그런 느낌? 되게 건강한 맛. 요거는 유부김밥인데 큰일 났다. 이거 내가 못 먹는 거 있다. 샐러리가 들어가네요. 이거 유부 이 친구는 딱 약간 그 유부초밥 유부 짜가지고 김밥에 넣은 느낌이야. 그리고 김밥에 빠질 수 없는 라면까지. 나 뭔가 소풍 온 것 같아. 이거 약간 나들이 갈 때 좋겠다. 요거는 딱 봐도 누가 봐도 멸치김밥이죠? 멸치볶음이 완전 화려하게 올라간 멸치볶음김밥. 와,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멸치볶음이 그 알죠? 약간 바닥바닥하고 좀 달달한 멸치볶음 과자 같은.
음,
내 스타일이다 이거. 전 역시나 우유. 아, 좋다. 여기 김밥들이 다 건강한 김밥들이다. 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 양배추 맛이 너무 강해요. 멸치로 정화.
히밥님이 생각할 때 이거는 몇 인분 정도 될 것 같아요?
3인분? 그리고 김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김밥 진짜 많이 드시거든. 일반 밥보다. 양배추 김밥은 다이어터들이 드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로메님에게.
뭔가 줄게요.
그리고 이 신기한 깻잎 쌈밥 이렇게 먹는 거겠죠? 주먹밥처럼. 이건 안에 멸치볶음이랑 고추 살짝 넣어서 매콤한 주먹밥 같은 그거예요. 이거 진짜 쌈밥 먹는 기분이다. 어우. 이것도 제 스타일입니다. 이거는 고추가 없어서 달달한 그런 거고, 얘는 청양고추가 같이 들어가서 살짝 칼칼해요. 얘는 게살이랑 이게 뭐지? 토마토인가? 연어인가? 완전 크래미 김밥. 여기에 멸치 이거 올려 먹어도 해산물과 해산물의 만남처럼 맛있을 것 같아요. 얘가 약간 모기다, 모기. 얘 뭔가 참치? 참치일 것 같은 느낌? 참치인데 약간 절인 고추? 이게 들어가 있어서 새콤해. 할라피뇨 같은 그런 거예요. 괜찮다. 왜?
<laughs> 얼굴 옆에 왜 댄 거야? <laughs> 뒤에 손 한 번만 받쳐주세요.
고추장아찌.
아니야. 아, 그쪽으로.
아. 뒤에 손 한 번만 붙여달라고 했는데 난 뒤에 손 가져가 주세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크래미도 마음에 들고 이렇게 세 개가 제일 베스트예요. 얘는 진짜 주먹밥이네? 이렇게. 얘는 진짜 처음 먹어보는 그런 나물인데? 이게 뭐지?
말린 느타리 버섯김밥?
느타리구나.
오.
어쩐지 버섯의 향이 났어. 근데 이 버섯 향이라고 뭔가 딱, 와! 이건 아니었어요.
이거 처음 먹어본 사람한테 이름 맞춰보라 그러면 하나도 못 맞출 것 같은데요?
이건 느타리인지도 모르겠어. 그리고 김밥에 샐러리 들어간 거 처음이야.
적채 저거는 제가 먹을게요.
한번 드셔볼래요? 양배추 좋아해요?
저는 다 잘 먹죠.
홍어도 드세요?
네.
응.
아, 진짜? 너무 양배추만 나지 않아요? 저 양배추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흰 양배추는 먹거든요? 근데 얘만의 씀이 있어, 씀.
저는 괜찮아요. 건강한 맛 나고. 치즈 맛이 많이 나는데 치즈 맛?
저는 치즈도 안 좋아하잖아요.
음.
맛있다, 김밥이.
건강한 맛이야.
김밥보다 약간 샐러드 먹는 느낌?
맞아. 밥도 진짜 적어요.
네.
그 엄마가 소풍 갈 때 이렇게 해놓는 것처럼 남은 김밥, 김밥 케이크 만드는 거 알죠?
얘가 진짜 맛있어.
멸치볶음 자체가 약간 좀 맛있는 멸치볶음이네요.
멸치 냄새 안 나고 바삭바삭한 멸치볶음. 어렸을 때 이 김밥집이 있었다면 소풍 올 때 이거 하나 들고 갔으면 될 것 같아. 내 혼자용으로.
선물 세트를?
마지막 하나. 아.
멸치볶음은 따로 팔아도 되겠어요.
사이드 메뉴로 추가하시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영미와 김밥 너무 잘 먹었고요. 한 세트로는 안 될 것 같아서 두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와, 오늘 왜 이렇게 적게 먹어 하시는 분들 있었죠? 그럴 줄 알고. 똑같다! 어떡해?
<laughs> 한번 메뉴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명이나물 김밥도 맛있겠다. 궁채 김밥 맛있겠다. 박고지 김밥도 맛있겠다. 아, 진미채 김밥도 맛있겠네. 땡초 김밥도 맛있겠다. 불고기 김밥도 맛있겠다. 내가 진짜 기대하는데 저건 다르겠지?
나도 왠지 다를 것 같긴 해.
아, 그럼 제발. 띠로리.
아, 난 다를 줄 알았는데.
다를 줄 알았는데 다시 맛있게 먹을게요. 진짜 맛있다. 근데 약간 이거는 조금 획기적인 것 같아. 여기가 그냥 쌈장 찍어 먹으면 진짜 쌈밥 먹는 기분인데요?
삼겹살 들어있으면 진짜 맛있겠다.
삼겹살 먹을 때 이거 한 줄 사가서.
여기다 삼겹살만 올려서? <laughs>
혼자 사시는 분들은 그냥 그게 편하지. 설거지거리도 없고. 두 개를 조합해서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콤비네이션처럼 유부랑 느타리. 느타리 간이 조금 있어서 이 유부랑 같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확실히 이거 세다. 역시 김밥엔 라면이 짱이야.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내 스타일.
저희 이거 진짜 로미님이랑 먹게 덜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 친구는 저랑 같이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저거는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한입 크기여서.
쌈밥이 은근 싸먹기 귀찮잖아요.
맞아요.
쟤는 잡아서 입에 넣기만 하면 되니까.
이건 진짜 애기들도 좋아하면.
얘가 너무 사야.
이 중에 하나만 먹는다면 멸치?
얘나 얘나.
음.
이게 샐러리가 들어갔잖아. 그 사이 향이 배서.
샐러리 향이 나.
저 가리는 거 그렇게 많이 없는데 여기 가리는 것만 모아놓은 느낌이네. 약간 편식쟁이 돼버렸네.
어린이, 어린이.
못 먹는 거 뭐 있어요?
고수.
고수? 그건 나랑 똑같네. 저번에 어디서지? 또 소스가 나왔는데 고수를 베이스로 한 소스였어.
소스가요?
약간 바질 크림 소스처럼 그런 고수가 살짝 들어간 크리미한 소스였는데 다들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 혹시 저거는 조금 그냥 고수만 들어가고 향이 안 날 수도 있겠다 해서 살짝 맛봤는데 아, 저는 아직까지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와 있는 이유는요, 저희 집이 지금 배수관 공사가 들어가서 집을 거의 열흘간 못 쓰거든요. 그래서 오늘 로메님 댁에서 공간을 빌리게 되었습니다. 저 지금 유목민 됐어요. 유목민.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다 고쳐져 있겠지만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어우, 좋다. 급격한 스트레스로 인하여 오늘 영미화 김밥은 여기서 닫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영미화 김밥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굉장히 특별한 선물 세트였고요. 이런 선물 세트는 받아도 기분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건강을 챙기기 위한 식품을 찾는다면 영미화 김밥 추천해드릴게요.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다음에 봐요. 안녕.
이리리밥 이리리밥밥 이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